시청자 여러분, 옛말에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슷한 무리끼리 서로 어울린다는 뜻이죠. 그런데 지금 중국 축구가 새 감독을 찾아 벌이고 있는 한편의 기막힌 촌극을 보고 있자니 이보다 더 완벽하고 또 이보다 더 통렬하게 이 말을 증명하는 사례가 있을까 싶습니다. 사상 초유의 위기 속에서 허우적대며 돌파구를 찾지 못하는 그들, 그런 그들의 레이더에 포착된 인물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불과 1년 전 대한민국 축구계를 뒤흔들었던 이름만 들어도 헛웃음부터 나오는 바로 그 이름, 위르겐 클린스만입니다. 믿어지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그 클린스만입니다. 재택근무 논란과 무전술로 비판받다 1년 만에 경질되고 심지어 선수단 불화의 책임을 선수에게 떠넘기던 바로 그 감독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합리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절망에 빠진 자들이 서로를 끌어당기는 그야말로 혼돈이 빚어낸 필연적이고도 운명적인 만남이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 블랙 코미디의 서막이 바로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어디서 떠도는 뜬 소문이 아닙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나 다름없는 소후닷컴이 직접 나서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위르겐 클린스만이 중국 대표팀의 차기 사령탑을 맡을 유력 후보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힐 노릇이죠. 대체 왜일까요? 중국 축구협회가 내건 아주 까다롭고 엄격한 기준에 클린스만이 완벽하게 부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 대단한 조건이라는 것을 한번 들어보시죠. 첫째, 연봉 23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2억 원 미만일 것. 둘째, 70세를 넘지 않을 것. 그리고 셋째, 화려하고 풍부한 감독 경험을 갖출 것. 어떻습니까? 겉보기에는 정말 그럴싸하고 합리적인 채용 기준처럼 들리지 않으십니까? 네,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의 이력서, 그것도 가장 최근 페이지, 바로 여기 대한민국에서 불과 1년 만에 남기고 떠난 그 끔찍하고 처참했던 기록을 자세히 들여다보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잠깐만요. 대체 중국 축구협회는 클린스만이라는 이력서의 어느 부분을 읽고 있는 것입니까? 혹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결정적인 마지막 한 장, 불과 1년여 전 바로 이곳 대한민국에서 쓰인 그 처참하고 비극적인 페이지를 일부러 찢어내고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 김준석이 친절하게 그들이 애써 외면하는 혹은 삭제된 그 이력서의 내용을 하나하나 낱낱이 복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한결같았던 근무 태만입니다. 감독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현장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재택근무와 외유 논란, 즉 외유 문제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며 대한민국 축구 팬들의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팀을 분석하고 선수를 관찰해야 할 시간에 그는 바다 건너 자택에서 편안하게 인터뷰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닙니다. 사령탑이라는 자리에 대한 존중이 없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둘째, 보는 내내 답답함을 유발했던 전술적 무능력입니다. 전술적인 무능력. 그의 축구에는 색깔도 철학도 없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의 개인 기량에만 의존하는 그저 해조 축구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시안컵 내내 우리는 그의 벤치가 과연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대는 우리를 훤히 꿰뚫고 나오는데 우리는 그 어떤 변화도 대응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말하는 풍부한 경험의 결과물입니까? 셋째, 리더십의 완전한 붕괴를 보여준 선수단 관리 실패입니다. 아시안컵 준결승이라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팀의 핵심 선수들 사이에서 그야말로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악의 스캔들이라 할 수 있는 선수단 내분이 발생했습니다. 감독은 갈등을 중재하고 팀을 하나로 묶어야 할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이 끔찍한 불화가 터지도록 사실상 방치했습니다. 팀이 두 쪽으로 갈라지는 동안 감독의 리더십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입니다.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의심케 하는 최악의 한 수, 바로 책임 전가입니다. 경질된 이후 그는 자신의 무능함으로 인한 실패를 모두 선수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이 다퉈서 졌다는 그야말로 비를 의심케 하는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수 탓입니다. 실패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선수들을 방패막이로 삼는 감독을 과연 어느 팀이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불과 1년 안에 벌어진 일입니다. 하나하나가 감독으로서의 치명적인 결함들입니다. 명백한 사실이고 기록으로 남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대체 왜 이 모든 위험 신호를 보고도 눈을 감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모든 비상식적인 상황을 설명하는 한 편의 드라마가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왜? 라는 질문에 대한 해답은 더 이상 축구의 논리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절망이라는 두 글자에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벼랑 끝에 몰린 두 존재가 서로를 끌어안는 비극적이고도 운명적인 만남인 것입니다. 한쪽을 보십시오. 바로 중국 축구협회입니다. 감독도 기술위원장도 그 어떤 방향성도 없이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당장 안팎으로 들끓는 비판 여론을 잠재우고 어떻게든 희망이 있는 것처럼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실력이 아니라 당장 내세울 수 있는 이름값입니다. 과거 바이에른 뮌헨과 미국 대표팀을 이끌었다는 그 화려한 과거의 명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을 보십시오. 바로 위르겐 클린스만입니다. 대한민국에서의 끔찍한 실패 이후 그의 감독으로서의 명성은 이미 땅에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유럽의 그 어떤 양심 있는 구단도 그에게 손을 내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막대한 자본을 가진 중국 시장은 꺼져가는 감독 생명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남은 유일한 동아줄일지 모릅니다. 이것은 결코 축구 철학이나 미래 비전의 결합이 아닙니다. 이것은 서로의 절박한 필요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철저한 이해관계의 결합일 뿐입니다. 중국 축구협회는 비난을 막아줄 이름이 필요하고 클린스만은 재기할 수 있는 자리가 필요합니다. 서로에게는 완벽한 해결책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중국 축구 전체에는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의 씨앗이 될 수 있는 바로 그런 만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벼랑 끝에서 맺어진 위험한 만남이 가져올 결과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옛말에 이르는 음독진갈, 목이 마르다고 독이 든 잔을 마시는 것과 똑같은 파멸을 자초하는 행위입니다. 이 기가 막힌 부조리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 중국 축구에 가장 필요한 것은 팀에 헌신하며 기강을 바로 세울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재택근무라는 불성실의 아이콘과 손을 잡으려 합니다. 지금 중국 축구에 가장 필요한 것은 명확한 색깔을 입힐 유능한 전술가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대한민국에서 전술이 없다고 혹평받았던 감독을 데려오려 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축구에 가장 필요한 것은 콩가루처럼 흩어진 팀을 하나로 묶어줄 강력한 통합의 리더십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상 최악의 선수단 내분을 지켜만 보고 그 책임마저 선수에게 떠넘겼던 감독을 유력 후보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이것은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을 끄기는커녕 그 불길 속으로 기름통을 집어던지는 것과 무엇이 다르단 말입니까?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의 가장 소름 돋는 반전은 위르겐 클린스만이라는 인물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드라마의 진짜 클라이맥스는 중국 축구협회가 애초에 그를 감독 후보로 고려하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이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비논리적인 선택이야말로 모든 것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바로 그들의 절박함이 가장 기본적인 판단력마저 마비시켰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클린스만의 능력을 평가하는 잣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를 평가하려는 중국 축구협회, 그들 스스로의 수준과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울인 셈입니다. 결국 이 선택은 클린스만이라는 감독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실체는 우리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선택은 중국 축구 행정이 얼마나 깊이와 고민 없이 얼마나 주먹구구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믿을 수 없는 계약이 정말 현실이 된다면 그것은 결코 이 중국 축구의 새로운 희망을 여는 새벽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끝을 알 수 없는 또 다른 혼돈과 재앙의 장을 여는 시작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미 실패한 설계사의 지휘 아래 곪을 대로 곪은 기존의 문제들이 더욱더 썩어 문드러지는 바로 그런 끔찍한 장이 될 것입니다. 실패는 반복될 것이고 그들의 절망은 더욱 깊어지겠죠. 그리고 스포츠 해설가로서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겠요. 덕분에 저희는 앞으로 몇 년간 아주 흥미롭게 분석하고 또 전문적으로 파헤칠 이야기거리가 더욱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또 한편의 기가 막힌 블랙 코미디가 이제 곧 개봉을 앞두고 있으니 말입니다. 자, 이 운명적인 만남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클린스만이 정말 중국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한다면 중국 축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의 날카로운 예측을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두십시오. 만약 여러분도 이 선택이 정말 이해하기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마음을 보여주세요. 앞으로 이어질 저희의 전문적인 해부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